야, 신규 선수들 많이 나왔는데, 야, 씨. 좋나 이거? 넘버원? 래시포드, 나이프? 조콜이 야무지던데 조콜 이번에 스나이퍼 들고 나왔잖아. 이거 조콜이 이터널을 따잇했다는 설을 들어가지고 혹시 한번 비교를 살짝 해보자. 아, 뭐 당연히 근데 백삼십육이 압살이긴 할 거예요, 스탯은. 보이 라크, 호크, 호크랑 스나이퍼. 따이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스나이퍼가 좋긴 해요. 좋긴 한데 조콜은 스나이퍼를 해봤자 의미가 없어. 제가 이게 스나이퍼, 해리케인 스나이퍼가 좋다고 했던 말은 그거거든요, 여러분. 스트라이커는 각성, 특공 각성으로 슈팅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결정력, 중거리슛 이, 이것만 좀 올라가도 중거 이게 슈퍼슛 존나 잘 들어간단 말이야. 근데 얘는 아마 슈팅력이 존나 낮아서 파워슛 개병걸요? 얘? 아마? 빠른 건 존나 빠를 것 같긴 하거든? 근데 아마 좀 병일 거야. 빠른 것도 근데 키 작아서 체감 안 될걸? 스탯은 당연히 압살이지. 백삼십육이니까. 이거는 비교하면 안 돼. 비교하면은 비교할 수가 없어, 이건 여러분. 근데 이제 이터널은 진화하기가 존나 빡센 거니까. 나는 이분들이 아마 후회할 거라 생각해. 조콜 자체가 그냥 후회할 수밖에 없어. 이터널이든 이거든 본인이 생각하는 퍼포먼스가 안 나올 거야, 아마 조콜들이. 지금 메타에 맞지가 않아요. 제가 그래서 바꾼 거야. 저는 이번에 신규 중에서는 그나마 드록바, 램파드, 크레스포 한번 써보고 싶긴 해요. 얘도 은근 좋을 것 같은데? 카르발류는 난노비라, 아, 본업이네? 난노비 아니네? 아, 근데 육 피트 영 인치는 좀 많이 작긴 해. 난노비 아니고 본업이긴 하네요. 한번 뽑아볼까? 뭐 잘 나온다던데 의외로? 아, 교환이 잘 나와요 이번에? 그러면 우선 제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네. 뭐야 이거? 공모랑 일모 높은 사람들은 더 많은, 많이 지를 수 있네 이게? 아, special one만 나오는 건 이거구나. 오케이, 이거 한번 사보겠습니다. 백이십에서 백삼십 이거 스페셜 선수 세트? 확률은 아, 아 선수에서 나오는 그걸로 나오는 거구나. 그냥 이거 선수. 메모는 왜 없어요? 그니까 공모랑 메모는 있는데, 아, 공모 일모는 있는데 왜 메모는 없지? 대박이긴 하다. 메모도 넣어주세요, <laughs> 넥슨분들. 아니 메모를 넣어야지. 이거 <laughs> 메모 하시는 분들이 존나 많은데. 이십오 퍼센트, 오십 퍼센트. 하... 야, 이거 지금 안 나오는데? 이거 그냥 교환 돌리기 위해서 뽑는 거잖아 사실상. 그쵸? 이거 한 두 개 사볼까요 여러분? 두 개? 아, 이거 다섯 개 사서 교환 돌려야 되는 거예요? 아, 백이십이 이상 오십 장 필요해요? 아, 그럼 이거 다섯 개 사야겠네. 어쩔 수 없네. 그래도 날두, 벤제마, 크루투아는 잘 뜬다고요? 아, 진짜요? 날두, 벤제마, 크루투아 잘 떠요? 그럼 가격이 혹시... 자, 뽑아서 오진 만들고 팔겠습니다. 자, 날두 나와라! 자, 오십오 장 나오는 거죠, 여러분? 가자! 아이콘 나오면 더 좋고. 아, 진짜 안 나오는구나. 베이날두만 나온다니까 진짜 베이날두만 나오네?
배이 날둠, 배삼 날둠. 어? 배이 날둠 세 개다! 이바니에스 세 장, 네 장, 다섯 장, 에레라 하나. 야, 그냥 다 봐. 하나 있겠지, 날두 같은 거. 야! 로셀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맥토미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
꺼져! 야, 다 꺼져. 없네. 다 들어가라 그냥. 자, 가보자. 교환 확률. 아, 근데 교환 확률도 보고 와야겠다. 교환이 백이십이짜리 오십 개, 일 퍼센트, 사 퍼센트. 아, 여기서 이쪽 애들이 많이 뜨는구나. 아니야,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사 퍼센트도 있는데? 아이콘? 가자! 자, 과연 이원상은 어떤 선수를 뽑을지 드록바 나와주세요! 자, 가보자! 코르도바 개 같은 거, 와. 야, 뭐야, 얘 왜 자동 들어가 있어? 야, 나 이거 교환 안 하려고 그랬는데 얘 자동 들어가 있냐, 여러분? 넣어달라는 거지? 삼백억. 여기서 바로 선수 나오겠어. 여기서 선수 나오면 그냥 운이 개병 거야. 어? 응? 어? 와! 와! 나이스! <laughs> 뭐야, 이거! 뭐야! 뭐야? <laughs> 나이스! 야, 이게 나와? 나이스! <laughs> 나이스! 야, 삼백억이 씨발 <laughs> 육, 칠백억이 돼섰어! 펌핑했는데 이거 뭐 fv 펌핑팩인가요? 이것도 교환이 있어요? 이것도 교환이 있어? 와! 설마 씨발 또 십 퍼센트 확률로 선수 뜨겠어? 야, 한 칠백억만 나와도 나이스! 개이득인데? 여러분 저 개이득 봤어요 진짜! 지금 십만 원 질러가지고 그러면 여러분 저 tp 칠백오십억 얻은 거잖아. 십이만 원으로 칠백오십억? 레전드인데? 이건 뭐야? 또 교환이 또 있어요? 이거 백이십짜리 교환이? 하나 넣을 수 있는 거고. 아, 하나만 사볼까? 하나만 사서 다섯 개 돌려보자. 개 노맛이긴 한데 한번 질러보겠습니다. 잠시만. 근데 진짜 슈케르 확률 몇인지 봐야겠다. 여기서 우선은 사 퍼센트 확률로 코르도바 나왔고, 코르도바를 돌렸더니 이십오 퍼센트 확률이야. 선수? 존나 높네. 어? 아, 아 뭐야, 동일 확률인데? 야, 이거 더 좋은 거 나올 수도 있었던 거 아니야? 아니야, 야, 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어, 근데 비싼 거 되게 많은데? 딱 정배 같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이거 우선 까서 어. 하하하. 일, 이, 삼, 사, 오. 오케이. 자, 가보자. 여기서는 아, 야, 근데 이거 진짜 잘하면 이득 보는 거 아니야? 삼백칠십억으로 돌려서 최소치가 몇이었지? 아, 아니겠다. 안 해야겠다. <laughs> 그러면 저거 말고 이것도 한번 사볼까요, 여러분? 신규 상품에? 이거 사볼까? 이건 솔직히 똥쓰레기 나올 것 같은데? 팔백짜리잖아. 최소 이십 배. 고진화가 무조건 개꿀인데 원래 항상. 이거 한번 두 개 사봐야겠다. 자, 가보자. 고진화 선수팩. 여기서 세 개죠? 세 개 들어있는 건데 그 중에 하나만 선수 떠도 이득이라고 하... 이거 그거지? 그냥 전광판 안 뜨는 선수? 누구야? 자, 자, 괜찮아요. 어, 괜찮아요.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여러분. 자, 치킨 두 마리가 백구십오억 티피로 돌아왔고요. 자, 여기서 가보자. 가자! 나이스! 누구야? 어, 토츠인데? 독일 센터백. 누, 누구? 안톤 오진이요? 백칠십억 나이스긴 한데 나쁘진 않은데 하나만 더 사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딱 세 번 살 수 있으니까 딱 세 개 여기까지만. 오늘의 마지막 팩깡입니다. 이거 이후로 제 본계정에 지금 안 지릅니다. 네. 여기서는 또 선수가 기가 막힌 게 하나 떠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스페인 센츄리온 씨엠 나쁘진 않아. 이백칠십억 오십 배는 뽑으니까 그래도. 자, 하여튼 이렇게 팩깡을 우선 마무리 해보고요. special one 선수들이 딱히 나오지 않았어요. 나도 하나 뽑아보고 싶었는데 안 나오네.